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1절에서부터 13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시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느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잔을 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6장의 시작은 유월절이 시작되면서 진행되어졌던 이야기라면 오늘은 이제 초막절이 시작되면서 진행되어진 내용입니다. 약 한 시간차가 6개월 정도의 이제 시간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6개월의 수많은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그 사역들을 감당하셨고 이제 초막절이 되어서 예수님이 다시 이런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감당하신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오늘은 이제 예수님과 그의 형제들과의 대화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되게 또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신이 행하시는 일들을 다른 제자들도 볼 수 있도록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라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 말씀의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으로 가지 않으셨던 이유가 그 유대 지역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신성에 대한 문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의 문제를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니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무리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유대로 들어가셔서 사역을 감당하시는 것에 대한 그런 어떤 부담감이 있으셨는지, 뭐 그러실 이유는 없으셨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유대 지역을 피하셔서 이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지난 몇 개월 동안 쭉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형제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답답함 아닌 답답함이 있었겠죠. 유대 지역에서는 이 예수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계속 들려오고 이 갈릴리 지역에서는 계속 어떤 예수님께 사역들 해나가시는데 그 형제들이 보아하니까 아니 이렇게 모함을 하고 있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아니 왜 예수님 여기서 이렇게 있습니까? 그 문제가 있는 그곳에 가셔서 여기서 행하시는 사역처럼 그곳에 가서 당신의 사역을 증명하고 나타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질문의 뉘앙스나 이 말투들이 사실은 그 형제들이 예수를 향한 믿음에서 시작이 되었느냐, 아니면 믿지 못하는 다른 어떤 동기에서 시작이 되었느냐. 오늘 요한복음의 마지막 평가는 그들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믿음과 소망에서부터 시작된 말이라기보다는 어떤 자신을 증명하고 어떤 우리의 어떤 가문과 어떤 민족에 대한 그런 억울함이 있었는지 그것을 증명하고 나타내라는 말투와 어조로 아마 예수님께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믿음의 도전이요 결단의 헌신의 고백으로 보이지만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어찌 보면 가장 어리숙하고 비겁할 수 있는 믿음의 형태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의 형제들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오늘 그 예수의 형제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했던 많은 사역들에 대한 현장들은 보아왔던 것 같아요. 뭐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아마 성경에 기록된 외의 사역들이 얼마나 많이 있으셨겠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그걸 보아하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에 대한 것들은 목격하고 보았지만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신적 행사들이 그 형제들에게 믿음으로까지 연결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처럼 이와 같은 어떤 믿음의 어떤 연약함들, 부족함들을 가지고 예수님 그 유대로 가셔서 당신을 증명하십시오 라는 이런 자신들의 뜻, 자신들이 생각할 수 있는 범위 내의 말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떨까요? 우리는 과연 이런 예수의 형제들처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형태, 믿음의 행보를 우리 역시도 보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거룩한 동기, 믿음의 동기로 시작된다라고 우리는 말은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그 인간의 어떤 잘못된 죄악된 모습들, 그 정욕적인 모습들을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 앞에 신앙의 형태로 나타낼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머물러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내가 뜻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맞는 것인지를 확인하고 점검하고 또 확인하고 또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변론하기 위한, 나를 나타내기 위한 신앙과 믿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은혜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습이 이런 예수의 형제들의 모습이 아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거룩한 동기가, 그 믿음의 동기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시작되는 믿음의 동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8절에 보니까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또 복음서에서 가장 많이 또 말씀하고 계시는 부분이 이 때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의 때와 나의 때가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죠. 근데 이 사람들, 특히 제자들이 말하고 생각했던 그 때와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때가 완전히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때, 그러니까 그 메시아의 때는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 말씀 나누는 것처럼 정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이 땅에 왕이 되셔서 자신들이 권력의 위치에 올라가는 그 때를 바라봤다면 예수님의 때는 어떠한 때였어요? 자신의 죽음과 자신의 부활과 자신의 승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고 진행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때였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셨습니다. 분명히 명절이고 이제 그 명절 때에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올라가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기회예요. 유월절 때 그런 많은 일들을 행하셨던 것처럼 이 초막절 때도 유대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 그곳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사역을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선포하셨다라면 아마 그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예수의 제자들, 형제들이 바라보았던 그런 어떤 위상들이 세워지고 다시 어떤 좀 그런 위치들이 세워지는 그런 일들을 아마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 분명한 인간의 계산으로는 초막절 올라가셔야 돼요. 올라가셔서 증거하시고 선포하시고 드러내시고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선포하셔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 항상 보면 뒤로 물러나세요. 우리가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아직 나의 때가 이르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분명한 이 사역 자체가 어떤 인간의 필요와 인간의 욕구의 필요를 채워주시긴 하셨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셨던 거예요. 분명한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그 뜻을 바라보고 가셨기 때문에 절대로 자신이 어떻게 드러나고 나타난 것에 대한 집중을 가지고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바를 드러내고 나타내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이 때에 대한 분별력, 때에 대한 이해를 잘하지 못해서 우리의 신앙이 좀 곁길로 사실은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 때의 문제를 우리가 잘못 접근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실족도 오고요, 우리 마음 가운데 넘어짐도 오고요, 우리 마음 가운데 때로는 원망과 불평이 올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분명한 자신의 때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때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안 올라가셨느냐? 아니요, 또 올라가세요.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느니라. 그러니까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아예 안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이 예수의 형제들이 올라가자라는 이 의도를 분명히 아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불순한 의도가 있기 때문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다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예수님 역시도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은밀하게 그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군중들의 다양한 평가도 이어집니다. 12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소문으로만 들었던 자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다양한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라는 평가도 있었고, 아니다, 그는 우리를 선동해서 우리를 흔드는 자이다, 이렇게 선포하는 자도 있었어요. 근데 정말 아쉬운 거는 저는 이 대목에 왜 이렇게 두 가지 평가만을 집어넣었을까? 우리가 원하는 평가가 좀 하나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있었어요. 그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평가가 왜 빠졌을까라는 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당시 많은 유대 사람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은 그냥 어떤 좋은 사람, 그냥 선생 중에 하나, 아니면 반대로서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사람으로 아마 보여졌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것들을 다 알고 계셨겠죠. 그런 소리도 다 들으셨겠죠. 근데 중요한 말씀이 이제 13절에 지어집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해서 말하는 자가 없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그 무리들 중에 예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의 확신들, 믿음의 소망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앞에 보면 영생의 말씀을 말씀하시고 뭐 생명의 떡을 말씀하시고 많은 기적들과 뭐 많은 것들, 뭐 5,000명도 먹이신 이런 사건들이 막 다 있었잖아요. 그럼 그 가운데 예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의 소망, 메시아에 대한 그런 믿음의 확신들이 있는 자들이 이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왔겠죠. 수많은 무리 중에 있었겠죠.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의 저자는 그것에 대해서 좀 큰 뭉퉁그리면서 표현을 하는 게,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두드러지게 예수님에 대해서 드러나게 그에 대해서 말하는 자가 없었다. 즉 자신의 신앙의 고백에 대해서 온전히 고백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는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 역시도 믿음과 신앙이 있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우리 역시도 때로는 이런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하고 자랑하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할 때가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어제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 코로나 때가 좀 생각이 났어요. 코로나 때 어땠어요? 막 그 초반에 교회부터 막 시작돼서 퍼져나갔다라는 그런 좀 안 좋은 시각 때문에 어디 가서 교회 갑니다 이 말한다 하는 것 자체가 그 시간에 되게 부담스러운 시간들이 있었어요. 교회를 되게 안 좋은 시각으로 바라보고 어떤 목회자들과 교회에 다니는 그런 성도들에 대해서 불신앙적인 요소들이 사실 그 코로나 시기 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에게 또 그러한 상황과 그러한 상황들이 펼쳐진다면 우리 역시 또 당당하게 믿음 안에서 그 사람들 무리 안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과연 할 수 있는가? 저도 이것에 대한 도전이 많이 있었습니다. 20대 중반 이제 다시 교회로 돌아와서 다시 믿음의 생활들을 이어가고 그 하나님을 알아감의 깊이가 깊어지면서 한동안 만나지 않았던 그 일명 세상 친구들을 한 2년 만에 다시 만나는 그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걱정이 됐어요. 분명히 세상 친구들이 만나는 자리가 우리가 만나는 것처럼 카페나 이런 데서 만나는 게 아니라 이 술을 먹는 자리에서 만나게 될 텐데, 과연 내가 이 자리에서 내가 당당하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으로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술을 먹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과연 나에게 있을까? 막 걱정도 되면서 또 담대함도 있으면서 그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로 2년 만에 나갔습니다. 친구들이 되게 반가워하면서 저에게 막 이제 술을 막 따라주는 거예요. 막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근데 제가 사람이 약간 좀 이상해진 거예요, 친구들이 느끼기에. 그리고 제 입에서 이런 말이 터져 나갔습니다. 내가 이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술을 안 먹기로 했다. 그런데 옆에 있던 그 되게 절실한 불자 친구가 하나 있었거든요. 영규야, 이럴 땐 하나님이 다 봐주시니까 한 잔 먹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나 이제 먹지 않아. 나 진짜 안 먹기로 했어. 그래서 정말 그 자리에서 친구들과 대화는 했지만 저는 음료수를 마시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마음이 막 콩닥콩닥 두근두근거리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정말 놀라운 일들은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저의 친구들이 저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오히려 인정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은 그 많은 친구들 중에 일부 몇 명이 저 옆으로 다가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미 술이 절죽하게 취해서 제 옆에 오더니 자신들의 고민들을 털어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친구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사실은 영규야, 내가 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어.
그 얘기를 이제 저한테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그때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사건 이후로 확신합니다. 내가 복음을, 바울이 이야기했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죠? 높이시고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이 현장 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고백을 온전히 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예수에 대해서 말하지 못했을까요? 그 두려움이 과연 두려움으로 다가왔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많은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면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주변 환경의 흐름 때문에 우리가 그 영향과 그 이야기에 동조할 때가 있어요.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어긋난 일이지만 그것에 대해서 동조하고 마음을 그냥 같이 할 때가 있습니다. 당당하게 나의 믿음대로 거부하고 나타날 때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과 유대 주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많은 계획들과 섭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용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어떤 저항의 세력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나 섭리가 틀어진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 우리가 잘못된 형편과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절대로 변하지 아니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 삶의 현장에서 살아갈 것인데 믿음의 담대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짧은 영상 또 하나 봤는데요. 청소년 집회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성경책 하나를 딱 들고 지하철을 타라. 그리고 당당하게 그 지하철에서 성경책을 펴라. 그게 너희들의 믿음의 삶이다. 그 말을 딱 듣는데 과거 제가 이제 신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딱 생각이 났어요. 지하철을 타고 통학을 하는데 와, 이게 정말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때 제가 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거든요. 가방에서 지하철에 성경책을 딱 꺼내고 성경책을 피는데 성경책 글자가 눈에 들어왔을까요? 눈은 읽고 있는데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온통 주변의 시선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신학생이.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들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부끄럽게 여기시거나 낮추지 아니하신다는 것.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를 높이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지 아니하시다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그와 같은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이 세상 속에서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숨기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것들을 자랑하고 드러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룩한 영향력이 될 수 있도록 찬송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값지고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고백하고 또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나약함 때문에 혹시라도 그 복음을 낮은 곳으로, 보이지 않는 곳으로 숨기고 있지는 아니한지요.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성령을 부정하거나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땅에서 우리가 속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와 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그 기도의 힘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